안녕하세요. 연예계 커플에 관한 뉴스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음 소식은 일라이와 지연수에 대한 소식인데요. 이전 영상에서 공유했듯이 한국에 돌아오자마자 일라이는 롯데백화점에 약속이 있었습니다. 롯데백화점은 올해 말까지 신규 매장을 오픈할 예정입니다. 명품 패션 브랜드 매장이라는 정보가 있습니다. 롯데는 이 새로운 매장을 홍보하기 위해 연예인을 초청해 광고 촬영을 할 계획이었고 일라이는 초청을 받았습니다. 일라이는 미국으로 돌아가기 전 롯데 대표이사와 만났는데 당시 비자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 협조를 거부해야 했습니다. 최근 정보에 따르면 일라이뿐만 아니라 지연수도 이번 광고 촬영 제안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롯데와 브랜드는 한 사람이 아닌 두 사람을 초대하기로 매우 현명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일라이나 지연수만 초대하면 오십 명이 고객을 유치할 수 있지만 둘 다 초대하면 백 명이 고객을 유치할 수 있거든요. 재결합은 하지 않기로 결정했지만 일라이와 지연수가 함께 출연하면 언제나 환영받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특히 이번 두 사람의 출연료는 그야말로 충격적입니다. 그 전에 롯데는 일라이와 이천이십삼 년 일월 말까지 계약을 맺을 계획입니다. 이 기간 동안 일라이는 네 개의 광고를 촬영하고 필요한 인터랙션을 달성한 광고 한 개당 오천만 원을 받을 겁니다. 즉, 사 번이 광고 촬영으로 일라이는 이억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연수가 같이 참여하면 매출이 브랜드가 설정한 목표액에 도달하면 일 인당 이억 오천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불과 몇 개월 만에 이억 오천만 원의 광고비가 연예계에서 매우 높은 금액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소식을 듣고 놀랐습니다. 국민 엠씨 유재석이 받은 광고비와 비교하면 확연히 알 수 있습니다. 엠씨 유재석은 이천이십이 년 이억 오천만 원의 광고비로 일 년간 코웨이 브랜드의 가전제품을 대표하는 모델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하지만 일라이와 지연수는 그 돈을 벌기 위해 몇 달만 있으면 됩니다. 현재 이 커플의 인기가 많이 상승했음을 증명합니다. 일라이와 지연수는 오는 구월 새 광고 촬영에 돌입할 예정이고요. 일라이와 지연수에 대한 최신 뉴스를 가장 빠르게 업데이트하려면 우리 채널을 구독하세요. 감사합니다.